제 사랑 꿀디 체디의 막방이라니 너무 아쉽네요. 무언가의 끝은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니까 앞으로 또 새로운 모습 더 보여주시길 바랄게요. <laughs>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두 분의 케미 잘 보여주시길 바랄게요. <laughs> 몬스타엑스 민혁 드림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기현입니다. 아이돌 라디오 막방이라고 들었습니다. 정말 긴 시간 동안 우리 아이돌 라디오를 이끌어준 우리 체디, 꿀디 너무너무 수고 많이 했고, 제가 매번 방송을 챙겨 듣진 못했어요. 하지만 간혹가다 보면서 너무 재밌었고, 둘의 늘어가는 그런 실력 그리고 둘의 호흡을 보면서 너무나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너무 아쉽겠지만 이게 끝이란 법은 없으니까, 그리고 언젠가는 또 기회는 찾아오기 마련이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또 우리 두 DJ분들 말고도 몬베베분들 그리고 또 많이 듣고 계시는 청취자분들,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아쉬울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으쌰으쌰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방송인 만큼 기분 좋게 화이팅 있게 끝내셨으면 좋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
한 명이 왜 없지?
여보세요?
창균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돌랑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아이엠입니다.
누구신지 소개 좀요.
다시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돌랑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 IM이라고 합니다.
어,
원래는 저도 음성 메시지를 보내려고 했는데
네.
그래도 뭔가 그냥 평범하게 음성 메시지 말고 그래도 깜짝 서프라이즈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전화로 직접 연결을 했습니다. 매번 새로운 아티스트분들 오면서 그 춤 현장에서 직접 커버하고 리액션 해주고 하는 게 저도 이제 아이돌, 심야 아이돌을 해봤어서 아는데 이게 쉽지가 않은 일이거든요.
음.
근데 힘든 티 한 번도 안 내고 너무 고생했다는 말 해주고 싶네요.